네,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시장은 좀 강하게 급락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대형 반도체를 중심으로 좀 강하게 밀리고 있죠. 금리 인하가, 미국이죠. 미국 금리 인하가 이제 좀 안 되고 이제 동결한다? 금리 동결 관련된 그 확률이 좀 올라가면서 미국 증시가 강하게 급락이 나왔고, 이 영향으로 국내 증시도 비교적 강하게 하락 중이고, 약간 대형 반도체가 좀 비교적 강하게 하락하고 있고요. 그나마 이제 중소형주는 그나마 좀 하락폭이 좀 약해가지고 오늘 계좌는 시장보다는 좀 약하게 하락 중인데, 그렇다고 좋다는 건 아니고 시장이 올라갈 때 돈을 많이 못 벌었기 때문에 오늘 하루만 놓고 보면 선방이지만 그렇다고 절대로 좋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어쨌든 그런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좀 계좌가 오히려 역으로 상승하는 상황이 좀 나와야 되는데, 글쎄요, 그냥 그렇습니다. 하반기는 계속 별로예요. 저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저는 있는 그대로 사실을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 하반기는 부진하죠. 상반기는 A 플러스를 줄 수 있는데 하반기는 그냥 C, C0, D 학점을 따지면 어쨌든 별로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고 좀 재미없는 상황이고요. 오늘 저는 특별한 매매 없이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주식을 지금 막 사기도 좀 애매하고 그냥 좀 지금은 좀 애매해가지고 오후장에 시장이 더 밀리거나 계좌가 더 밀리면 더 살 수도 있는데 약간 좀 애매해가지고 그냥 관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제 미국 셧다운 해제에도 금리동결 가능성이 커지면서 미국 증시는 급락 마감했죠. 미국도 이제 반도체 지수가 강하게 밀렸더라고요. 그래서 국내 증시도 대형 반도체를 중심으로 좀 강하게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지금 B2가 너무 많이 늘고 있죠. 그래서 또 반대매매가 터질 겁니다. 이게 B2에 대해서 솔직히 저도 약간 표현이 웃기지만 B2 전문가? 저도 B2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해봤고 그로 인해서 거의 죽을 뻔한 적도 있고 반대로 그것 때문에 또 큰 돈을 번 부분도 있거든요. 좀 말은 웃기지만 전 B2 전문가, 뭐 주식 신용이나 뭐 스탁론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생각에는 뭐 웬만한 방송하는 사람보다 제가 그쪽은 확실하게 더 많이 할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신용을 쓰는 사람들이 주식을 진짜 꽉꽉 채워가지고 담보 비율 꽉 차게 채우고 살짝만 밀려도 반대매매 다 터지는 거죠. 그게 이제 욕심이 통제 불능인 상황? 그냥 뭐 아니면 도다. 뭐 그런 심리가 생겨. 왜냐면 어차피 망했다. 어차피 망했다. 과다 신용자들이 특징이 어차피 인생 갈 때까지 갔다. 그냥 다 질러버리자. 뭐 그런 부분들이 있어. 근데 그게 이해는 가. 왜냐면 이 상황을 빨리 탈출하기 위해서 그러는 건데, 그렇게 이제 신용을 과다하게 쓴 사람들이 이제 요 정도 시장만 밀려도 반대매매예요. 작살 나는 거지. 또 주말 동안 또 어떻게 메꿔보려고 노력을 할 텐데, 어쨌든 반대매매가 터지고 있고 시장의 변동성이 크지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잘 보면 대출의 질이 좀 양호해. 그러니까 DSR이 적용이 좀 빡세게 돼가지고 비교적 약간 B2가 늘고 있지만 그 B2의 질이 좀 양호하다. 2020년도 코로나 때보다는 양호하다. 왜냐면 그때는 무한대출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 막상 대출 받으려고 해도 대출이 잘 안 나와요. 받으려고 한번 해봐. 받으려고 하는 것 자체는 돈이 드는 건 아니잖아. 근데 어쨌든 대출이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근데 이제 대출이 안 나오는 사람이 대출을 받는 방법은 주식을 신용으로 매수하는 거. 신용은 그 대출의 관점으로 안 잡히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담보 대출. 여러분 주식 증권사에서도 담보 대출을 해주죠. 그거는 또 대출로 잡히는데 신용 매수는 대출로 안 잡히니까 어쨌든 사람들이 신용으로 주식을 많이 사고, 아니면 사업자 대출, 사업자 뭐 담보 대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또 DSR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뭐 그런 방법이 있죠. 그래서 어쨌든 주식시장에 계속 그 부동산 쪽은 완전히 대출이 막혔기 때문에 그나마 주식시장에 대출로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근데 너무 과하게 신용을 쓴 사람들은 요 정도 하락장에 다 반대매매 당하겠죠. 그래서 이 정도 하락하면 또 월요일날 또 반대매매 터질 겁니다. 거기서 추가 하락하면 반대매매 아주 세게 터지고, 어떻게 보면 한번 다 죽이고 가는 게 낫거든요. 약간 솔직히 그렇게 반대매매 터지고 죽이고 가면 우리도 짜증나지, 계좌가 밀리니까. 근데 뭐 그 신용을 과하게 쓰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기다리면 되잖아. 좀 기다리고 반대매매 터지고 다 죽어나가고 나서 계좌가 올라가면 되니까. 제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 그 계좌의 변동성에 대해서 저도 신경을 많이 써요. 근데 뭐 반대매매 털리는 것도 아니고, 뭐 말하자면 뭐 신용을 너무 과하게 써서 이자가 너무 많이 발생하는 것도 아니고 좀 버티면 되죠. 그래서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렇게 흔들림이 있을 거라고 제가 매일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결국은 시장은 뭐 우상향할 거라고 봅니다. B2도 많이 늘고 있지만 약간 B2 대출의 질이 좋아졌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오늘은 시장보다 계좌의 하락폭은 좀 약해요. 저도 한 0.5%? 0.5%, 0.6% 정도 계좌가 하락 중입니다. 지수보다는 약하게 밀리죠. 뭐 그렇다고 좋다는 건 아니고, 어쨌든 최근 우리 포트가 시장보다 너무 약했어요. 너무 약하고 하반기는 너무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는 것도 진짜 너무 재미가 없어. 어쨌든 뭐 이런 상황에서 역으로 좀 계좌가 올라가기를 기대해보고요. 너무 부진한 상황인데 어쨌든 뭐 11월은 좀 흔들림이 있을 거고요. 12월은 좀 좋을 것 같아요. 뭐 산타랠리도 있지만 외국인들이 이제 12월에 주식을 사야 배당을 받잖아요. 그래서 배당 때문에 조금 주식 매수하는 부분들이 늘 거고, 그리고 배당 소득 과세에 대해서도 약간 뭐랄까 조금 풀어줬기 때문에 12월 달에 시장이 제가 보기엔 작년보다 뭐 재작년보다 당연히 더 좋을 거라고 보니까 기대감을 갖고 좀 지켜보겠습니다. 뭐 어쨌든 오늘 저는 매매 특별하게 없고요. 뭐 지금 보시면 글쎄요. 뭐 어제도 100만 원 수익 실현 하긴 했는데 수익 실현이 너무 적죠.
뭐 어떻게 보면 뭐 주식을 이제 주식 투자 금액이 적거나 주린이들이 보면 이 계좌도 수익률이 좋다라고 볼 수 있지만 제 기준에서는 이건 거의 망한 수준이야. 제 기준은 뭐 글쎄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1,000만 원 이상 찍고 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하반기 부진합니다. 상당히 부진한 상황인데 근데 저는 뭐 한 방을 노리고 있습니다. 인생 한 방 아니야? 좀 뭔가 큰 한 방이 좀 터지기를 계속적으로 좀 기대하고 있고요. 뭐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런 상황을 기대하고 있고, 뭐 어쨌든 제가 그 과거에 주식 투자로 많은 돈을 번 건 사실이죠. 이번에도 결국은 잘 극복하고, 근데 그렇게 힘든 상황도 아니야. 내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저 굉장한 위기에 쌓여 있나? 그거 아니야. 그냥 좀 돈을 못 벌었어. 그러니까 시장 올라가는 거에 비해 돈을 못 벌어가지고 좀 그런 건데, 어쨌든 조만간 또 계좌가 수직 폭등하는 상황이 저는 온다고 봅니다. 근데 좀 그게 빨리 왔으면 좋겠어. 좀 지겨워 죽겠어. 방송할 때도 약간 지겹고, 회원들 문자 메시지도 약간 할 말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뭔가 할 말이 없는데 억지로 짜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좀 어쨌든 현 상황이 좀 빠르게 긍정적인 흐름으로 바뀌길 기대해 보고요. 천천히 정리하면서 얘기해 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1월 14일 전체 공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는 어제 강하게 반도체 지수가 3.7%나 밀렸고요. 나스닥도 2.29. 어쨌든 미국 증시는 비교적 강하게 하락이 나왔는데 이유는 셧다운이 해제됐지만 이제 금리 동결 가능성이 커졌다. 이제 금리를 안 내린다는 거죠. 지금 미국 금리가 아직 4%예요. 미국 금리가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그런 부분 때문에 어쨌든 미국 증시는 강하게 급락했고 현재 미선물은 올라가고 있죠. 소폭. 환율은 좀 떨어졌는데 떨어졌다고 해도 1457원입니다. 어쨌든 뭐 금리를 좀 4%는 좀 높긴 하죠. 우리나라가 지금 2.5%인데 어쨌든 그런 부분 때문에 미국 증시는 강하게 급락이 터졌고요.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 증시도 비교적 강하게 코스피는 지금 현재 2.2%, 코스닥은 1% 정도 하락 중이고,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B2가 많이 늘고 있죠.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비트가 많이 늘고 있는 상황에서 반대매매가 또 많이 터질 거예요. 만약에 오후장에 좀 시장이 추가적으로 밀리면 또 반대매매 더 터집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신용을 너무 과하게 쓰지 말고 적절하게 썼다가 빼고, 이게 약간 저는 여러분께 예를 들어서 현금 투자를 하는데 현금 투자를 하고 있고 현금은 이제 본진이라고 할까? 본진이 있는데 어떤 특수한 상황이 발생을 해. 시장이 급락하거나 그런 상황이 오면 신용을 좀 투입을 하고, 신용으로 투입한 자금은 어느 정도 한 3% 5%만 올라가면 수익 실현하고 나와야 된다 생각을 해. 근데 뭐 1년 내내 그냥 주구장창 그냥 신용을 평생 끌고 다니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면 안 되거든. 예. 그리고 또 신용 같은 경우에 3개월이 지나면 자동으로 전량 매도 나가. 그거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야. 신용으로 주식을 사면 3개월 지나면 다 자동으로 매도 나가. 그거 갱신해줘야 돼. 이게 저도 예전에는 신용을 쓸 때 그런 걸 몰랐어. 내 주식이 갑자기 다 없어진 거야. 근데 이게 신용 이제 갱신을 안 해줘가지고 다 반대매매 나갔어요. 그런 거 모르는 사람도 많을걸? 다 아나? 아마 모르는 사람 많을 것 같은데. 투표해볼까? 귀찮다. 어쨌든 제가 보기엔 이거 거의 다 모르는 사람이 많을걸. 신용을 사도 증권사마다 다른데 일반적으로 3개월이 지나면 자동으로 전량 매도 나가. 갱신을 안 하면. 그런 게 있어요. 아마 모르는 사람 꽤 많을 거예요. 예전에 저도 주린이 때 신용 쓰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지금 B2가 좀 많이 터지고 있고, 뭐 계속 B2 하는 사람들은 많고 반대매매 터지는 사람은 상당히 많을 겁니다. 어쨌든 지금 시장은 코스피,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대형주들이 전체적으로 좀 강하게 밀리고 있고요. 코스닥은 바이오가 좀 선방 중이네. 바이오가 최근에 어쨌든 좀 강하게 선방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그런 상황이고, 어쨌든 오늘 저는 매매가 특별하게 없죠. 매매가 보시면은 약간 매수가 좀 더 있긴 한데 이게 뭐 그렇게 의미 있는 매수는 아니고, 근데 계좌는 거의 안 밀리죠. 오늘 뭐 지금 또 지수가 좀 올라가니까 한 0.5%? 계좌가 뭐 0.5% 정도 밀리고 있고, 이 정도 흐름이면은 뭐 계좌가 오늘도 상승 마감할 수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글쎄요, 뭐 제가 약간 하반기 안 좋다 안 좋다 하고 있지만 저는 우리 회원들 계좌가 그렇게 심각한 상황은 <laughs> 아닐 거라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 SK 이터닉스도 까놓고 뭐 그렇게 크게 계좌가 밀릴 상황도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하반기는 돈을 못 벌어서 그렇지. 근데 어쨌든 그리고 SK 이터닉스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게 뭔가 굉장히 긍정적인, 오히려 크게 올릴 수 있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고생하고 있고 피로도가 점점 커지고 있고, 근데 게시판 들어가면 아주 난리 났더구만. 게시판 솔직히 볼 필요는 없는데 게시판 보니까 아주 그냥 세상에 있는 안티들이 다 모여가지고 집회를 하고 있던데. 제가 예전에 그 친구 펀드매니저가 얘기하는 걸 들어봤는데 걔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 게시판에서 그렇게까지 부정적인 얘기를 할 때가 오히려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나오는 시그널이라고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어쨌든 뭐 하반기 재미없습니다. 저 재미없고 방송에서도 할 말도 없고 그래요. 근데 조만간 뭐 제가 보기엔 한 달 안에, 뭐 한 달이 안 걸릴 수 있어. 어쨌든 뭐 다음 주라도 우리 포트에 매우 긍정적인 상황이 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항상 긍정적인 관점으로, 저도 뭐 지치기도 하고 목소리가 처지기도 하고 괴롭고 짜증 날 때도 있지만 기본 큰 틀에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어쨌든 뭐 좋은 흐름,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하면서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특별히 할 말 없어가지고 방송 여기까지 하고 좀 짧게 끝내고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오후장 우리 포트가 좀 어느 정도 올라와서 계좌가 상승 마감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뭐 상승 마감할 수 있어요. 어쨌든 기대감을 갖고 방송은 10초 있다 끌게요. 긴 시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